준모병제를 도입하겠습니다. 그래서 전문 부사관을 군병력의 오십 퍼센트까지 확대하고 국방의무 다한 청년들에게 일천만 원의 사회진출지원금을 제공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어, 청년 공약 두 번째로 군대에 관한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어, 지구상에서 정말 유일한 분단국가 아니겠습니까? 이 북핵 또 군사 도발, 우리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협하고 있어서 그래서 우리의 헌법이 대한민국 청년에게 국방의 의무를 부과하고 있는 겁니다. 나라와 국민을 지키는 신성한, 어, 국방의 의무, 정말 마땅하게 청년에게 자긍심을 부여해야 맞지만 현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 병역 역사를 보더라도 공정하지 못했고 병영 생활도 열악했죠. 육이오 전쟁 와중에 지도층 자녀들 도피하고 또 지금도 정치와 사회 지도층에서 군대를 안 갔다 온 사람도 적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청년들에게 병역하면, 어, 불신한다는, 어, 그런 마음이 자리 잡은 것도, 어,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드라마 디피에서도, 어, 많은 분들이 보셨습니다만 군에서 일어나는 가혹행위, 각종 사건, 사고, 어, 이런 것들이, 어, 군에 아이를 보내는 부모님들을 너무나 불안하게 해서 국민들의 신뢰를 떨어뜨리게 됐죠. 이게 모두 다 저는 국가의 잘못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병역의 의무를 솔선, 어, 솔선수범하지 못한 일부 사회 지도층 잘못도 큽니다. 어, 그런데 정말로 문제는 이렇게 군에 대해서 불신하고, 어, 청년들의 지금 새로운 사고를 담아내지 못하면 그러면 군대도 반군이 되기가 어렵고 청년들에 대해도 이 군 생활이 아주 나쁜 그런 기억으로 남을 수밖에는 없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제가 오늘, 어, 군대를 어떻게 바꾸겠다는, 어, 말씀을 드리게 됐습니다. 어, 제가 세 가지 정책 공약이 있습니다. 어, 순서대로 한번 말씀드리죠. 첫 번째입니다. 준모병제를 도입하겠습니다. 그래서 전문 부사관을 군병력의 오십 퍼센트까지 확대하고, 어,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징병되는 일반병의 숫자는 줄게 됩니다.
대한민국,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국군이 미래에 궁극적으로 도달해야 되는 목표는 무엇인가? 그것은 모병제를 통한 전문 군대겠죠. 그게 첨단 과학기술 시대, 그리고 또 저출산, 저출생 시대 군 개혁 방안이 될 수밖에는 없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상황이 녹록치가 않습니다. 북한 핵, 그리고 또 한반도 항구적인 평화 구조가 정착되지 않은 이런 분단 상황에서 어, 전면적인 모병제 도입으로 바로 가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중간 단계로 이렇게 준모병제를 제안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어, 징병제의 골간은 유지하면서 전문 부사관을 늘리고 일반병은 줄이는 준모병제 방식으로 군 병력 충원 구조를 바꾸는 겁니다. 그리고 어, 모든 청년이 또 어, 골고루 국, 국방의 의무를 다할 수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줄어든 현역병 소요에 연동해서 어, 다른 분들은 전문 연구요원이나 산업기능요원이나 사회복무 어, 요원제 어, 이렇게 확대를 하고자 합니다. 그러면 어, 거기에 대해서 불공정한 시비는 없을 겁니다. 어, 구체적으로는 일 차로 사병수를 지금의 오십 퍼센트로 줄이겠습니다. 그리고 또, 어, 그 줄어든 오십 퍼센트 중에 절반, 그러니까, 어, 현재 사병수의, 어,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되는데요. 어, 그 숫자만큼을 전문 부사관으로 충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어, 현재 군 간부를 제외해서 보면 병사 숫자가 삼십만 명입니다. 그, 그러면 이 병사를 십오만 명으로 줄이고, 그리고 이 줄어든 십오만 명의 절반인 칠만 오천 명을 전문 부사관으로 대체하는 거죠. 그래서, 어, 전체 병력 숫자는 줄어들겠지만 오히려 이 전문 부사관들이 첨단 무기를 다루는 전문성 그리고 전투력이 강하기 때문에, 어, 군사력은 훨씬 더 커질 겁니다. 아시겠습니다만, 어, 현대전이 많이 바뀌고 있지 않습니까? 대규모 병력 싸움이 아니라 첨단 과학 무기에 기반한 전쟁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첨단 무기 운용 능력이 전투력이고 그리고 전투 수행 능력 아니겠습니까? 어, 일반 드론을 띄우는 것도, 어, 뭐 드라마나 이런 데서 잘 보시면은 일반 병사가 아니라, 어, 직업 군인인, 어, 그 준사관이, 어, 전문 부사관이, 어, 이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문 부사관을 중심으로 한 준모병제가 어, 지금의 현대전이 어, 진행되는 그런 추세, 그리고 또 우리나라의 저출생 시대에 대응하기 위한 그런 어, 맞춤형 병력 충원 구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준모병제의 도입을 계기로 어, 또 군 전체에 대한 이야기는 나중에 제가 드리겠습니다만, 어, 일반적으로 해군, 공군, 해병대 그, 어, 병력이, 그 전투력이 향상되는 것이 어, 전체적인 추세입니다. 어, 그래서 여기에 또 맞게 군 병력 운용 구조를 재정립하고 육군도 과학기술력을 중심으로 기동성을 향상시키는 방향으로 발전해 나가려고 합니다. 그 제가, 제가 해군 대위 출신입니다. 어, 그래서 제가 해군에 대해서는 굉장히 잘 아는 편인데요. 어, 배를 타고 타보면은, 아, 군함을 타보면 군함에서, 어, 군함을 이렇게 움직이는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분들이 바로 전문 부사관들입니다. 장교와 수병만으로는, 어, 사실 배를 잘 띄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해군, 공군일수록, 어, 사실 전문 부사관의 역할이, 어, 전문성을 가진, 어, 부-, 전문 부사관의 역할들이 정말로 중요하다. 어, 그게 또 제가 했던 현장 경험이고, 제가 군대를 제대했을 때보다 지금 또 벌써 시간이 많이 지났으니까 아마 그 비중은 더 커질 겁니다. 어, 그런 의미에서 전문 부사관 확대를 통한, 어, 준모병제를, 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병영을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춰서 이스라엘의 탈피오트 부대라는 것이 있습니다. 어, 그것을 모델로 해서 우리 대한민국 군대도 스마트 인재 육성의 요람으로 만들겠습니다. 어, 지금 우리 병사들 보면 전투훈련보다 보초나 작업이나 세탁이나 취사나 이런 과외 업무가 과다합니다. 그리고 또, 어, 보초 임무 수행하느라고, 어, 만성 피로에 시달리고 있는 병사들도 많은 그런 상황이죠. 뭐 거기에다가 여러 가지 보수 작업이라든지 환경 미화라든지 제초 작업, 세탁 작업 이렇게 잔업들이 많습니다. 어, 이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사실 열악한 상황인데요. 이를 해결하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어, 먼저 인공지능 그리고 로봇을 활용하면, 어, 과학적인 경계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사실 과중한 보초 임무 비중을 낮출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뭐 테니스병, 관사병, 잡초병, 붕어빵병 뭐 이런 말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렇게 전근대적이고 불필요한 그런 역할을 병사에게 부여하는 일들, 어, 이런 것들 모두 다 없애겠습니다. 어, 그리고 또 아까 환경 제초 작업 이런 단순 업무들 때문에 시간을 많이, 어, 소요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런 일들은, 어, 단순한 일들은 민간 아웃소싱을 확대하면 그러면 병사들은 자기 개인의 개발 시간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 그래서 그 자기에 대해서는 가장 좋은 모델이, 어, 이스라엘의 정예부대 탈피오트입니다. 어, 히브리어인데요. 최고 중에 최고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탈피오트 부대가 첨단 군사 장비 개발과 사이버전 대비 등을 위한 엘리트 군인 육성 프로그램으로, 어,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곳에서, 어, 육성된 인재들이 제대한 후에 또 창업을 통해서 성공을 하고, 어, 국가 경제에 도움이 되는 일들을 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어, 실제로, 어, 제가 미국의 워튼스쿨 엠비에이 과정에 공부하고 있을 때, 어, 바로 제 그, 어, 같은 팀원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이스라엘에서 탈피오트를 나오고, 어, 기업을 창업한 다음에, 어, 그 기업을 매각한 후에 다시 공부하러 엠비에이 받으러 온 친구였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를 통해서도, 어, 아주 속속들이, 어, 많은 것들을 들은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처음에 시작은 이스라엘에서, 어, 군대 현대화 전략의 일환이었는데요. 지금은 오히려 벤처기업 육성 정책의 핵심 프로젝트가 되고 이스라엘이 창업 국가가 되는데 정말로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이 탈피오트를, 어, 벤치마킹해서 병사들의 이 병과 체계를 과학기술 중심으로 개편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 군 복무 기간 동안을 분야별로 전문가를 육성하는 청년 도약의 시간으로 바꾸고자 합니다. 어, 그리고, 어, 이런 그 여러 가지 어떻게 교육 과정들을 만들 것인가, 어, 그런 분야들은 군 전문가, 과학기술 전문가와, 어, 의논을 해서, 어, 그렇게 설계를 하면 우리는 한편으로는 국방력 강화, 또 한편으로는, 어, 과학기술 전문인 예비인력 양성, 이렇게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입니다.
국방 의무 다한 청년들에게 일천만 원의 사회 진출 지원금을 제공하려고 합니다. 어, 사실 저 군대를 졸업한 그 청년들이 불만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 군 가산점 도입을 놓고도 사회적으로 갈등 빚어졌던 것들 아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보면 국방의 의무를 다했는데 이 청년들에 대한 보상이나 복무기간에 대한 인정들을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이 군대를 다녀온 사람에게 뭔가, 어, 뭐 가-, 특혜를 준다는 것보다는 오히려 인센티브를 주는 쪽으로 바뀌는 것이 옳겠다는 생각에, 어, 이렇게 사회 진출 지원금을 제공하는 방향으로, 어, 저희들은 그 개혁 방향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군복무를 마치고 학교로 복학하거나 또는 취업, 창업 등을 위해서 사회로 나가는 전역 청년들에게 어, 일천만 원 사회 진출 지원금을 지급하면, 어, 이분들은 복학해서, 어, 그 돈으로, 어, 대학 등록금을 내거나 또는 본인이, 어, 취업 준비 자금 또는 창업 준비 자금에 보태서 쓸 수가 있게 될 겁니다. 예산을 계산을 해보니까, 어, 이천이십 년에 전역자 숫자가 이십이만 구천 명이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어, 예산은, 어, 이조 이천구백억 정도가, 어, 소요되게 되는 셈이죠. 그래서, 어, 사실 이런 사회진출 지원금으로, 어, 군대를 갔다 왔는데 오히려 피해의식에 사로잡힌, 어, 그런 청년들이 없고 오히려, 어, 사회로부터 인정을 받았다는 자긍심을 불어넣어주는 그런 조그만 계기라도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이 정도가 오늘, 어, 세 가지에 대한, 어, 공약 발표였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공약들이 실현이 되면 이제 군 복무가 잃어버린 시간이나 시계추만 쳐다보는 무기력한 시간이 아니라 기회와 도약의 시간으로 바뀔 겁니다. 저 안철수는 군병력 재구조화로 스마트 과학 강군을 육성하고 청년의 열정과 꿈이 실현되는 새로운 병역 문화를 꼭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청년분들의 문제와 관련해서 군 복무와 병영 생활에 대한 개혁 방안을 말씀드렸고요. 어, 제 생각과 관련해서 많은 청년분들과 함께, 어, 활발하게 토론하는 기회도 앞으로 가지려고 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전체 이제 국방개혁 방안에 대해서는 또 따로 시간을 가지고 중요한 주제이니만큼, 어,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라 도약의 기회가 되는 시간.
각 후보들이 선심성 공약 발표를 이어가고 있는데 사실 전역장병 사회 진출자금 천만 원 지원도 약간 포퓰리, 포퓰리즘성 공약으로 보이는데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러니까 지금 정말 많은 후보들이 뭐 오십조 원 이런 식의 포퓰리즘 공약들을 내고 있는데, 어, 그것의 근거 또는, 어, 그 재원 조달 방법에 대한 어떠한 고려도 없이 그냥 단순히, 어, 엄청난 돈을 나눠주겠다 이렇게 접근하는 것이 포퓰리즘 방식이죠. 어, 국가의 재정은 정확하게 그 원칙과 목적을 가지고 재원 조달 방법을 마련한 상황에서, 어, 써야 합니다. 그 세 가지 조건이 제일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어, 그런 의미에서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은, 어, 포퓰리즘 공약이라고 저는 볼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것이 지금 현재, 어, 군대를 갔다 온 청년들과, 어, 군대를 갔다 오지 않은 청년 간의 갈등, 또한 뭐 이대남과 이대, 이대녀 간의 갈등, 이런 것들을 줄이는 저는 굉장히 좋은 사회적 갈등 치유의 방법이다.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준모병제를 도입할 경우에 현역병으로 군복무제를 해야 되는 청년과 좀 이제 대체복무 요원으로 복무를 해야 되는 청년 사이에 좀 형평성 문제가 제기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각각의 입영 대상 기준에 대해서는 어떻게 정할 것인지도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그것도 이제 지금도 사실은 이렇게 특례 복무하는 사람은 현역병하고 그 기간이 다르지 않습니까, 사실은. 어, 그리고 또 뭐 어쨌든, 어, 여러 가지를, 어, 그러니까 기간이라든지 처우라든지 이러한 부분들을, 어, 그 양쪽 다 불만이 없도록 맞추는 것이 사실 정부의 역할인 것이죠. 어, 저도 그, 그런 똑같은 방법을 적용해서 지금 이제, 어, 그 국방의 의무를 다할 인력이 이 정도가 있는데, 어, 지금 준모병제를 통해서, 어, 실제로 군대 가는, 어, 숫자가 줄어들죠. 그렇게 되면 나머지 분들은 또 다른 방법으로, 아까 말씀드린 다른 방법으로 국방의 의무를 다하게 되는데, 어, 이 양쪽 간의 형평성을 맞추는 노력은, 어, 반드시 해야 되는 그런 일입니다.
그렇다면 재정 문제는 어떻게 마련하실 계획이신지 궁금하고요. 또 군 인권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어떤 방법들을 검토하고 계신지.
물어보시는 재정 문제가 저 그 부사관을 이제 수를 확대하는 데 따른 재정 소요, 그거 말씀이신가요?
그 부분도 있고 그 천만 원 지원 관련해서도 좀 그 부분도 좋을 것 같은데요.
아, 예, 예. 어, 그, 그 예산에 대해서는 어, 전체 지금 국방 예산에서 저는 충분히 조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국방 예산 규모가 지금 굉장히 크거든요. 그러니까는 이제, 어, 그런 부분, 그리고 이제 숫자가 줄어듭니다, 앞으로. 그러니까 사실은 작년에 우리가 징집하고 이번에 제대한 사람의 숫자가, 어, 지금 현재, 어, 이십, 이십이만 명, 그렇죠? 어, 이십이만 명에 달하는 것이지, 어, 이것이 이제 준모병제가 도입이 돼서 병사의 숫자가 절반으로 줄어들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한시적으로 이 정도가 소요되지만 줄어드는 그런 금액인 것이죠.
공약 중에 뭐 모병제, 준모병제로 전환을 할 경우에는 이제 뭐 전문 부사관 제도를 도입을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뭐 여기에는 좀 다른 내용이기는 하지만 지금 여론상으로 여성 징병제에 대해서도 뭐 찬반 여론이 굉장히 어 많이 조사를 하고 있고 찬성 여론도 굉장히 많게 나오고 있는데 준모병제가 될 경우에는 여성 병력에 대해서는 뭐 어떤 식으로 충원을 하고 혹은 뭐 여성들에 대해서는 뭐 군복무에 관련해 어떤 정책을 준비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어, 여성은 지금 징병 의무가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또, 어, 여성에게 뭐 추가적으로 징병 의무를 이렇게, 어, 부과하겠다. 이것은 사실은 옳은 해결 방법은 아니고, 더구나 지금 제 계획상으로는, 어, 징집되는 사람 숫자가 지금 줄게 되는데 오히려 더 그, 그런 방법을 택할 필요는 없는 것이죠. 다만 이제 본인이 직업 군인으로서 원하는 분들은, 어, 모병제를 이용해서 이제 직업 군인으로서 생활을 할 수, 지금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 저는 이 부사관들의 처우를 개선하겠다는 말씀도 드렸으니까, 어, 훨씬 더 여-, 좋은 여건에서 근무를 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
지금 현재 현역 근무 기준은 예를 들어서 뭐 일 급, 이 급 이렇게 되는데 그렇게 하고 이제 현역에 가게 되잖아요. 근데 그 줄이는 기준을 예를 들어서 급수를 높인다는 것인지 어떻게 일반군 숫자를 감소시킬 것이며 그 기준은 또 어떻게 잡을 것인지. 왜냐하면 이것도 형평성, 아까 말씀도 해주셨지만 형평성 문제가 있잖아요.
예.
그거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하고, 현재 군 이제 급식이라고 해야 되나 식단에 관련해서 이제 문제가 계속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그 문제가 나오는 원인은 휴대폰 사용으로 사용으로 인해서 이제 본다는 분들도 계시는데 좀 그 문제에 대해서 좀 어떤 해결 방안을 갖고 계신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우선 첫, 첫 번째, 그, 가만, 첫 번째 문제.
징집을 이제 뭐 일 급, 이 급, 삼 급 이렇게 징집.
아, 맞다. 그, 지금 현재 그렇게 그 신체 검사를 통해서 급수가 나오고, 그 다음에 그 중에서도 사실은 어, 연도에 따라 필요한 그 수요만큼 어, 거, 그것을 기준으로 해서 현역병이 되거나 또는 공익요원이 되거나 그렇게 분류를 하지 않습니까? 저는 마찬가지 방법을 적용하면 된다고 봅니다. 근데 어, 지금은 훨씬 더 그, 어, 징집에 필요한 일반병의 숫자가 줄어들기 때문에 어, 좀 더 그, 어, 일 급에 해당되는 분들 정도 아마 그렇게 어, 군대를 가시게 되겠죠. 근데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그분들에 대해서는 이스라엘의 탈피오트식 어, 군대로 만들고, 그리고 또 군대를 제대하고 나서는 어, 천만 원에 이제 사회에서 쓸 수 있는 어, 돈을 지급함으로써 충분한 인센티브를 드리겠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어, 그 다음에 그 군대에서 지금 쓰고 있는 휴대폰 문제인데요. 어, 이것을 뭐 거꾸로 어떻게 돌리겠습니까? 사실 어, 지금 현재 어느 정도 예, 예전 군대와는 굉장히 다르게 어, 뭐 부모님과도 서로 소통이 가능하고 이런 군대 문화가 정착이 돼 있는데요. 어, 다만 이제 안보와 직결되는 그런 문제들 있지 않습니까? 뭐 저 어떤 작전을 어디에 나간다든지 뭐 군사 기밀에 관한 것을 다루는 뭐 병사가 있는데 어, 그 사람이 그 이야기를 뭐 한다든지 이런 일은 있으면 안 되니까 거기에 대한 어, 좀 더 철저한 방지책이 필요하다. 어, 저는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한 번만 질문 더 받겠습니다.
어, 아까 전에 그 질문 드렸었는데 답변을 못 받아가지고요. 군 인권 문제 관련해서 어떻게 하시는지
아, 예. 아, 예. 아, 죄송합니다. 두 번째 질문을 제가 깜빡 잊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군대에서 인권 문제들이, 어, 성폭력 문제들이 이렇게 계속 일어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사실은 그 지휘관이 어, 그것을 덮으려고 하고, 그리고 이제 그게 뭐 바깥으로 나와서 이제 군사 재판에 넘겼을 때 거기는 또 솜방망이나 봐주기식으로 어, 처벌이 이러다 보니까 이것이 근절되지 않고 오히려 자살로까지도 이어지고 어, 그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저는 어, 전시에는 어, 그렇게 어, 군법, 군법에 회부하는 것이 맞지만 평상시에 정말 그런 어, 범죄들에 대해서는 어, 일 심부터 일반 법원에서 그 판단을 받아야 한다.
그리고 또 그 병, 그 병 내에서 어, 그러한 인권 문제가 발생했을 때 덮으려고 하는 지휘관에 대해서는 일벌백계를 해야 된다. 그래서 다시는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 된다는 그 두 가지 원칙 가지고 있습니다.
여성에게 징병을 부과하는 것이 옳, 옳은 해결 방법은 아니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지, 그렇게 생각하시는 이유가 무엇인지도 궁금합니다.
어, 그것이 뭐 예를 들면 이스라엘 같으면 어, 여성도 저, 저 징병 의무가, 아, 징병 의무자가, 아, 국방의 의무를 지고 어, 이제 군대 복무하게 되는 것이죠. 처음 시작을 그렇게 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또 여러 가지 나라마다 문화나 그 지금까지 지내온 역사가 다르거든요. 어, 그런데 이렇게 역사나 문화가 다른 쪽과 비교해가지고 어, 똑같이 제도를 도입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어, 지금까지 흘러온 이 역사상 이런 것들을 보고 그리고 앞으로의 어, 군대의 발전 방향을 이렇게 살펴본다면 어, 그렇게 징집되는 사람의 숫자는 자꾸 줄어들어서 어, 통일이 되면 사실은 어, 완전한 모병제로 바꿔야 됩니다. 그러면 거기서 모병제가 되면 사실은 남자건 여자건 구별 없이 자기가 원하는 사람이 군대에 가게 되는 것이죠. 지금은 거기를 가는 과정이다. 그래서 지금 거기까지 생각, 오히려 확, 어, 저 뭐라고 합니까? 지금 드리는 말씀은 어, 여성까지 그렇게 되면 어, 제가 드리는 말씀과는 반대로 그, 저, 뭡니까? 어, 징, 징집하는 것을 확대하자고 돼버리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건 방향이 완전히 반대인 거죠. 질문은 안 나왔지만 설명드리고 싶은 부분, 디테일이 하나가 있어요. 저 보면은, 어, 사병을 오십 퍼센트를 줄이고 대신에 그 숫자의 절반 정도를 부사관을 충원하고 부사관의, 어, 그 대우를 더 높이겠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사실은 이제 부사관 숫자가 늘어나면 거기에 따라서 또 예산이 필요하고요. 대신에 또, 어, 사병들이 줄어들기 때문에 거기서 절감되는 예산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까지 저희들이 계산해 봤거든요. 근데 양쪽 다 일조 구천억, 일조 팔천억 이, 이 정도로 됩니다. 그래서 그건 상쇄가 돼서 따로 추가적인 재원 소요는 필요 없다는, 어, 결론을 가지고, 어, 이렇게 제안 드린 겁니다.
청년 이 호 공약 발표 시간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참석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기사 마무리 여기서 하시고 편안하게 기사 마무리 여기서 하시고.
제가 비켜줘야 돼요. <laughs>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또, 예, 항상 고생들 많이 하시는데, 아유, 고맙습니다.